네, 김동우 마술사 모셨습니다. 아, 요즘 마술보다 거의 롤에 빠져 산다고.
감사합니다. 네, 아, 큰일 났습니다, 요즘.
네, 방금도 PC방에서 오셨나요?
아, 네.
<laughs>
PC방에 잠깐 들렸고요.
저희 마제스틱 TV의 첫 게스트입니다.
아, 영광입니다. 실험지죠, 한마디로. <laughs> 실험지로.
아, 솔직히 말하면 그렇고요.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동우 씨 나왔으니까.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마싸 김동우라고 하고요. 현재 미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동우 마술사 모셨습니다. interview 시간이니까 바로 질문으로 한번 다가가 볼게요.
네. 네.
네, 마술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좀 얘기를 해주시면.
저는 저희 어머님이 제가 한 초등학교 한 4학년, 5학년 때, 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너는 특이한 취미가 있어야 된다.
오, 되게 좋은 말인데?
<clears throat> 어머님 가족이 다 예술하시는 분들이어가지고 이제 어머님이 원하시는 바로는 아, 얘가 마술을 하면서 뭔가 예술 세계에 눈을 뜨고 뭔가 이제 본인의 길을 걷게 되는 그런 거를 원하셨는데, 제가 처음에 그냥 유튜브에서 마술 한두 개 보던 게 이제는 거의 이게 업이 <laughs> 되어버릴 정도로 시간을 많이 테이크하니까.
아, 그래요? 오, 아, 그러니까 이제 취미를 찾다가 유튜브를 통해서 마술을 보게 된 거네요?
네. 그쵸. 저희 어머님이 하라고 해서 그냥 저 혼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영어로 막 해법 영상 검색해보고.
야, 근데 정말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의 그 생각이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게 그 이제 글림스라는 책을 출판했어요.
네. 네, 출판했죠.
그리고 3년이나, 벌써.
이제 3년이 지났죠. 너무 우려먹는 거 아닌가, 방송에서.
아, 나는 마술 방송에서도.
네, 아, 이게 글림스가 3년 고정.
근데 어쩌겠어요. 그거밖에 없네. <laughs> 근데 어쩌겠어요. 그거밖에 없네.
오! 오!
아, 근데 글림스뿐만 아니라 스와베라 렉처도 냈어요.
네. 네, 이번 여름에 나온 DVD죠.
DVD를. 네, 하나는 책이고 하나는 이제 DVD인데 책과 DVD 어떤 작업이 좀 더 힘들었는지.
네. DVD. 네. 둘 다 엄청 힘들었어요.
아, 그럼요. 다 힘들었겠죠.
무튼 이게 쉬울 수가 없죠. DVD를 내보셔서 알고, 여기 이걸 보고 계신 분들도 뭐 다 작업을 해보셔서 알겠지만, 그 글림스를 쓰면서 일화가 이제 제가 오키나와에 가 있었거든요.
네.
가족여행으로. 창문을 딱 열면 바닷가가 쫙 있고, 리조트 같이 딱
네. 예.
좋은 데 갔.
네, 호텔 좋은 데 갔죠.
그럼 오키나와 훌륭하죠. 예.
네, 가보셨어요?
아니요, 저 영상으로만 <laughs> 가보고 싶습니다.
아, <laughs> 아니, 어쨌든 간에. 그래서 거기서 일주일 동안 이제 그때 딱 글림스를 검수를 받고 그 시간 내에 이제 완성된 원고를 보냈어야 됐어요.
여행을 갔는데,
가족이랑 여행을 간 거예요.
가족은 다 나가고?
가족은 나가서 신나게 놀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제 방에서 그 원고를 한 몇십 번을 읽어본 것 같거든요.
네.
진짜.
아, 굉장히 이 에피소드 특이하네요. 그래요. 그럼 수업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좀, 네.
Secret of Magic이라는 회사에서 찍었는데 봄에 일단은 찍었습니다. 근데 불빛이 너무 어둡다. 저희가 봐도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다시 찍었어요.
네.
근데 그때 여름이었어요.
네.
스튜디오에 에어컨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럼,
셔츠에다가 밑에 긴 바지를 입고 촬영을 했어요.
네.
와, 셔츠가 거의 투명해질 정도로 땀이 나고, 그래서 옆에서 이만한 선풍기 막 틀어놓고 막 촬영 때는 또 못 키잖아요, 소리 때문에.
네.
또 30초 동안 키고 또 멈추면 또 촬영하고, 네, 여러 번 다시 찍고 했던 에피소드가 있죠.
아무래도 미국에서 대학을 다니시니까 제 영어 실력이 되시는데 마술할 때 이 영어 실력이 좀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경험들이 있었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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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어가 도움이 됐다는 것은 일단은 자료를 좀 더 볼 수 있고, 아무래도 이제 사람의 연출이나 공연 같은 걸 봤을 때 조금 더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고, 그 사람의 생각에 관해서 좀 더 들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생각도 듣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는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에게 추천해야 할 만한 책이나 DVD 혹은 뭐
네.
네.
그런 영상물 같은 게 있을까요?
서적 같은 경우에 이게 해외 서적이지만 Designing Miracles라는 서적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Strong Magic, 다이노티즈 서적, 네, 서적 Strong Magic도 이론도 다루면서 연출을 더 극대화시키는 방법에 관해서도 적혀져 있고, 마술을 대하는 생각 뭐 이런 것들도 다 종합적으로 잘 포장되어 있는 서적인 것 같아서, 저는 솔직히 예전에는 서적을 많이 읽고 DVD lecture를 많이 봤는데 요즘에는 거의 안 봐요.
다이노 치즈네. 네. 네.
마술 뭐 강좌 이런 걸 본다기보다는 유명한 마술사들 공연 혹은 진짜 소극장에서 하는 마술사들의 공연도 관심 있게 찾아서 보러 다니고 있어요.
네. 네. 사실 이제 lecture보다는 저도 공연 자료를 많이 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혹은 직접 말씀하신 것처럼 직접 보러 가면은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관객들이랑 같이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관객의 반응도 들을 수 있거든요. 그럼 집에 돌아와서 저 마술사가 이 마술을 했을 때 왜 내 옆에 있는 모든 관객들이 정말
네, 맞아요. 그게 도움 엄청 많아요. 네,
네.
좋아했을까 이런 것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어린 시절 일본에서 보냈고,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는 이제 영국을 나오셨고, 지금 대학은 또 미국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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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미국.
미국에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다른 나라의 마술계와 우리나라의 마술계 좀 차이점이 있다면, 네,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어, 어떻게 보면 어려운 질문인데, 이게 아무래도 제 해외에 있으면서 가장 좀 극히 느끼는 게, 아, 이게 역사의 깊이라는 거에 차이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거든요.
예. 그렇죠.
한국 마술계의 역사가 이렇게 짧은데도 불구하고 진짜 이렇게 대컨벤션 스타분들이 나오시고 피즘 우승자분들도 자주 계시고 우리나라 유명한 뭐 TV 마술사분들, 스타분들도 많으시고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이루어냈다는 게 저는 정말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조그만한 차이라고 보자면 예를 들어서 뭐 로마를 건설하는데 하루 이틀 걸리지가 않았고 그걸
네.
그렇죠.
건설하는 과정에서도 문제점들이 계속 있고 그걸 어떻게든 고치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나라 마술계도 점점 역사가 깊어지면 스페인, 미국, 뭐 제가 있는 영국 그런 나라들의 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가는 나라가 되지 않을까, 시간만 주어진다면.
네.
그러니까 이제 나라 나라 하나의 차이점보다는 정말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이런 특징이 있으니까 또 어떻게 보면 미래가 밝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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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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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마지막으로 마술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나 뭐 이런 방향성이 있다면 좀 한번 얘기를 듣고 싶어요.
개인적인 목표라고 하자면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작업들도 꾸준히 해 나가면서 사람들이 딱 제 공연이나 뭐 책이나 뭐 짧은 마술들을 봤을 때 아, 이거는 진짜 김동우이기에 가능한 연출이다. 그리고 이런 느낌은 김동우이기에 나올 수 있었다.
네.
어,
이런 거를 구축해 나가서 저만의 무언가가 있는 마술사가 되는 게 궁극적인 목표죠. 좀 진부한 얘기인가?
네. 아, 조금 진부했지만.
네.
<laughs> 근데 저도 마술이 재밌지만은 나만이 할 수 있는 마술을 했을 때가 가장 의미가 있어요.
<laughs> 엄청 진부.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단순히 본인만 해법을 알고 있어서 본인 마술이 아니라 본인이 어떻게 풀어가고 본인이 어떤 식으로 관객에게 보여주냐의 그 차이가 생기는 거죠.
네. 네, 마술도 역시 마술을 보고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라는 게 이제 드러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참여해본 소감이랑 그리고 이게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수준 높은 질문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진짜 수준 높은.
네.
앞으로 나오신 게스트분들도 정말 짱짱하실 거라 생각하고 다시 한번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interview 참여하신 김동우 마술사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interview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자, 제가 마술을 하면 네 가지 단계가 있어요, 주로. 첫 번째 단계는 관객이 카드를 섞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관객이 카드를 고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마술사가 그 카드를 맞춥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계는 관객이 박수를 쳐줍니다. 이렇게 네 개의 단계를 대략 마술들이 나뉘어요.
네.
그쵸? 근데 오늘은 그걸 한번 반대로 해볼게요.
네.
처음에 뭘 해야 되겠죠?
<laughs> 이걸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한 것도 없는데 박수 받고. 좋은데 그 다음 거가 뭐죠? 그러면? 거꾸로 했을 때는 맞춘다.
다음 거가 카드를 맞추는 거.
맞췄습니다. 주머니 안에 카드 한 장이 있습니다. 좀 이상하실 수도 있어요.
네.
일단 지금까지는 저와 같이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다음 단계가 뭐죠? 관객이 카드를 고른다죠.
다음에 고른다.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카드 한 벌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떻게 해주실 거냐면 제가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들고 있을 테니까 원하시는 지점에서 이렇게 카드를 내리셔서 여기 있는 카드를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네. 아무 데나요?
네, 아무데나 그냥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갈게요.
아닐 것 같은데.
아무데나 내려주시고, 네, 그냥 아무데나 내리시면 돼요.
진짜요?
밑으로 내리셔도 되고 위로 내리셔도 네, 좋습니다.
위 보이는 카드를
네, 보이는 카드, 그리고 카드 카메라를 잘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상태로 카드를 가져가 주셔서 첫 번째 단계가 뭐였죠?
섞는다.
섞는다. 마음껏 섞어주십시오.
에이, 말도 안 돼. 진짜요?
네, 섞어주세요.
아. 컷 해도 돼요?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컷하셔도 되고, 심지어 원하시면 리플 셔플 한번 해주셔도 됩니다. 마스터분들이라면 리플 셔플 한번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카메라를 여기다 다 비춰주시고 카드를 찾아서 꺼내주세요.
네.
본인의 카드를.
제가 본 걸요?
네, 본인의 카드를.
잠깐만. 잠깐만요. 한 번만 더 한번 볼게요.
네.
진짜 없어졌는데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주머니에 넣어놨던 카드 하나 제가 미리 맞췄다고 얘기를 드렸죠. 혹시 저는 이제 바꿀 수가 없으니까 카드가 뭐였죠?
네. 스페이드 5.
스페이드 5. 스페이드 5.
와.
여기. 감사합니다.
어떻게 한 거지?